안녕하세요. 에이치엘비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어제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마 오늘 매매 기회를 잡을 수 있었을 겁니다. 먼저 제 채널 동영상을 보면은 제가 어제 밑꼬리의 의미라고 밑꼬리는 반등의 시그널이라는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어제 올려드렸죠. 어제 올려드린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어제 장 후반에 이렇게 길게 밑꼬리가 달리고 올라왔죠. 그리고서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아마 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오늘 오전에 똑같은 현상을 발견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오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조금 확대를 해서 보면은 오전에도 똑같이 이렇게 밑꼬리가 달린 것을 우리가 관찰할 수 있습니다. 어제도 이 밑꼬리가 달리고 양봉이 나왔죠. 그럼 오늘은 어떻게 됐을까요? 역시 마찬가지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의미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이전 영상 바로 어제니까 찾기 쉽거든요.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는 이 호가창이랑 차트를 같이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시작하기 1분 전이고요. 동시호가 때 개파락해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현상이 있는지 호가창에서는 이 밑꼬리를 어떻게 달고 올라오는지를 자세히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왜 밑꼬리가 달리고 올라오는지 이제 설명을 드렸었죠. 저번 영상에서. 그래서 자세한 설명은 이제 생략하고 차트와 호가창에 조금 더 집중을 하겠습니다. 제가 마이크를 주문했는데 마이크는 왔는데 제가 콘덴서 마이크를 처음 써보는 거라서 다른 추가 부품들이 필요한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아마 오늘까지 늦어도 한 내일까지는 좀 지금 마이크를 쓰고 추가 부품이 다 완성되는 때에는 훨씬 좋은 음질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시호가 9시 되고 이제 시작을 하죠. 시가는 44,250원 여기 가격에서 시작을 합니다. 저가는 42,800원까지 떨어지니까 염두에 두시고 가격을 같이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전일 동시호가랑 연속선상에 있죠. 그래서 1% 떨어지고 1% 떨어져서 하락을 이렇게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V자 반등을 하는 현상입니다. 하룻밤이 지나니까 이 차이의 갭은 생략이 되고 이렇게 떨어지게 되고, 그 다음 이제 하루 거래될 때는 이 가격 하나하나가 다 연결이 되어 있죠.
이제 9시 1분입니다. 가격이 떨어지는 42,800원의 큰 물량 있죠. 여기까지 한 방에 던지고 누가 이제 1,000주를 바쳤습니다. 42,950원, 43,000원에 물량을 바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43,050원에도 또 물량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제 눈치를 채고 위로 사는 매수세들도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은 하락을 하게 되면은 쫄아서 투매가 나오고 시장가 매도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받치는 물량들이 나오게 된다면은 눈치 빠른 트레이더들은 위로 물량을 자기가 쓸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에이치엘비는 이런 현상들이 많이 보이는 그런 종목인데, 다른 종목들도 이런 매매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100%는 없죠, 세상에. 그래서 여러 가지를 살피면서 호가창이랑 차트도, 그 다음에 재료, 여러 가지들을 다 고려를 해서 매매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조건들이 다 맞아도 항상 100% 승률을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모든 조건이 맞아도 하락할 수도 있는 거고요. 에이치엘비는 너무나도 이런 특징이 명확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제 공부를 이제 하셨던 분들은 장초에 이런 모습을 보셨다면은 충분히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현상을 발견하고 조금 떨어지고 떨어지면은 조금 불안한 기분을 이제 받으셨을 겁니다. 근데 이전에 이런 패턴들이 똑같다는 것을 본다면은 이 전일도 오르고 나서 음봉이, 물론 이렇게 다 뭐 차트 하나하나에 큰 의미를 두는 거는 조금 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똑같기 때문에 음봉이 이렇게 두 개 나왔죠. 여기도 음봉이 두 번 나왔고, 그리고서부터 이제 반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똑같죠? 이때랑 이때랑. 이렇게 1분 봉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는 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지만은 결과적으로는 한번 하락하고 올라가고 살짝 조정을 거치고 올라가는 거는 이제 같은 패턴이라는 거죠. 살짝 조정을 거치고 다시 올라가는. 그러니까 쭉 올라가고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한번 꺾고 올라가는 거라죠.
그리고 에이치엘비는 이대로 죽을 종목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서 그치지 않고 쭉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살펴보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가는 중요한 가격이죠. 44,250원. 시가 부근에서 한번 부딪히고 이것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을 한번 꺾고 다시 뚫고 딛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4분이니까 여기까지 왔죠. 여기서 충분히 이 패턴을 알고 있다면은 매수해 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44,500원 지나고 보니까 엄청 낮은 저점이죠. 여기잖아요. 하지만 이 당시로 가면은 불안하게 느낄 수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다시 음봉으로 떨어질 것 같은 불안감이 누구나 가지고 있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 밑꼬리를 봤다면은 어느 정도 좀 믿고 베팅을 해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럼 이제 상승하는 부분을 이제 한번 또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44,500원에 44,550원에도 이렇게 물량을 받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략 4천만원 정도네요. 매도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 또 물량을 받쳤는데 그 사이 또 500주를 가져가고 300주, 300주 금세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다시 꺾고 꺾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시장 지수랑 같이 보신 분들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에이치엘비도 시장 지수랑 어느 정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100% 똑같은 움직임은 아니고 다소 비슷한 움직임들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제 기억하기로는 이렇게 떨어질 때 같이 떨어졌었던 것 같은데 뭐 얼마 안 걸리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코스닥 150을 보는데 분봉상으로 보면은 그렇진 않았네요. 이게 시간이 제가 잘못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를 보고 있는 겁니다. 반등이 일어나는 데까지만 보고 이 영상은 이 밑꼬리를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 참고하시고, 이후에도 이런 현상들이 보인다면은 한번 매매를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6분이면은 꺾고 다시 올라가는 자리고요. 거래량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장초에 이 자리에 거래량이 좀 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은 중요한 지표입니다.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다는 거고, 사람들이 많이 거래한다는 거는 그만큼 가격의 신뢰도도 높아지고 어딘가 방향을 틀 때 생기게 되고요. 횡보할 때 거래량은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은 위로 상승하던가 아래로 하락하던가 방향을 정할 때는 거래량이 늘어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가는 자리를 보고 계시고 44,000원 중요한 가격대라서 큰 물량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것까지 이제 뚫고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밑꼬리 패턴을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